예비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 스포츠인 쇼다운 종목의 경기용 테이블을 제작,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각종 공식 경기 대회용으로 널리 보급되어 있습니다. 또한 정안인 스포츠인 통합 쇼다운의 경기용 테이블도 제작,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통합 쇼다운은 남녀노소, 장애인, 비장애인 상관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그럼 시각장애인용 쇼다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까요? 시각장애인용 쇼다운 테이블의 총 길이는 366cm이며 골 포켓의 넓이는 30cm, 테이블 높이는 78cm이고 6cm의 소리나는 공을 사용합니다. 시각장애인용 쇼다운 테이블은 경기용과 보급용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 쇼다운 경기용은 벽면이 자작나무로 되어 있으며 구성품은 테이블 1조 소리나는 공 3개, 라켓 2개, 장갑 3개, 경기용 고글 2개이며 세트 가격은 350만원입니다. 시각장애인 쇼다운 보급용은 벽면이 일반 합판으로 되어 있으며 구성품은 테이블 1조 소리나는 공 3개, 라켓 2개, 장갑 3개이며 세트 가격은 250만원입니다. 다음은 정안인용 통합 쇼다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정안인은 시각장애인을 제외한 일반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말합니다. 정안인용 통합 쇼다운 테이블의 총 길이는 300cm이며 골 포켓의 넓이는 35cm, 테이블 높이는 68cm이고 소리가 나지 않는 4cm 공을 사용합니다. 시각장애인용 쇼다운 테이블과 모든 규격이 다릅니다. 정안인용 통합 쇼다운 테이블은 경기용과 보급용이 있습니다. 정안인 통합 쇼다운 경기용은 벽면이 자작나무로 되어 있으며 구성품은 테이블 1조 공 3개, 라켓 2개, 장갑 3개이며 세트 가격은 300만원입니다. 정안인 통합 쇼다운 보급용은 벽면이 일반 합판으로 되어 있으며 구성품은 테이블 1조 공 3개, 라켓 2개, 장갑 3개이며 세트 가격은 200만원입니다. 모든 쇼다운 테이블과 통합 쇼다운 테이블은 보관과 이동이 편리하게 이동형 접이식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이상과 같이 전국민 생활체육 쇼다운 장비에 관하여 설명드렸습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언제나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앞장서겠습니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